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더원사랑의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의 말씀 외워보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처음으로 줌에서 만나는 시간이에요. 실시간으로 지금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얼굴을 확인하고 나중에 퀴즈도 같이 같이 풀어볼 거예요. 열 시 반이면 더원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의 예배가 시작되는 약속의 시간이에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잘 지켜줄 수 있죠? 오늘 배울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이제 요셉을 따라 이집트에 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셀 수 없이 많아졌어요. 많아지고 많아져서 하나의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되었어요. 백성들이 많아진 것은 정말 좋은 일이지만 그렇게 많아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괴롭히고 없애려는 사탄의 계략이 시작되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어요.
이 백성 이스라엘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구나. 자, 지혜롭게 한번 생각해보자. 음, 그들이 더 많아지게 되면 다른 민족과 전쟁이 날 때에 우리를 배신하고 그들의 편에 들어서 우리에게서 탈출하고 말 거야. 그렇게 되도록 놔둘 수 없지.
이집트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독하는 감독들을 세우고 무척 힘든 일을 시켰어요.
이 이스라엘 노예들아, 나 왕을 위해서 이 성들을 건축해라. 하하하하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였어요. 그래서 이집트 왕은 더더더 힘든 일을 시켰죠.
더 힘들게 일해. 더 힘들게 일하란 말이야. 거기 너네 흙을 짓이겨 와라. 거기 너희 벽돌을 구워와라.
이집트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아주 힘들게 했어요. 그리고 아주 무서운 명령도 내렸어요.
너희들은 아기를 낳는 것을 도와주는 산파들이지. 너희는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를 낳으면 여자아이면 살려두고 남자아이면 확 죽여버려라. 알겠지?
노예가 되어 매일매일 힘들게 일하고 소중한 나의 아기도 빼앗겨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해서 이스라엘 남자 아기들을 살려줬어요. 그래서 파라오는 더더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번엔 더욱 무서운 명령을 내렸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조리 다 나일강으로 던져버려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사탄의 계략은 계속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상황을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탄식하며 한숨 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리를 하나님께서는 다 듣고 계셨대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알고 있나요? 예수님은 친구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친구들이 슬퍼할 때, 친구들이 기뻐할 때 예수님은 친구들의 마음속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예수님이 친구들의 모습을 다 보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다음 시간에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한번 기대해 보세요. 안녕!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